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여러분, 저 오늘 좀 토마토 같지 않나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축제 어떤 축제인지 좀 감이 오시죠? 바로 너무너무나 기다리고 기다리던 둔내고랭지 토마토 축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저와 함께 축제 즐기러 가보실까요? 출발!
모두가 한마음으로 기다려왔던 횡성의 대표 여름축제, 제십삼 회 둔내고랭지 토마토 축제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토마토와 함께하는 한여름 가족축제라는 주제로 팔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둔내 종합체육공원 일원에서 열린 이번 축제. 그간의 관심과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저희 토마토 축제가 벌써 십삼 회라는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찾아주신 내방객 여러분께 모두 감사의 말씀을 일단 드리고, 지금 현재 준비 과정도 작년보다는 규모도 엄청나게 크게 했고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하는 그런 토마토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 하겠습니다.
이제는 즐겁게 축제를 즐겨볼 시간. 어디부터 가볼까요? 어머! 저기 토마토가 가득 쌓여있고 사람들도 북적이는데요. 한 걸음에 찾아간 이곳이 바로 축제의 하이라이트, 오감만족 토마토 풀장입니다. 그동안 먹기만 했던 토마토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데요. 시원하게 더위도 날리고 금반지를 비롯해 다양한 경품을 얻는 깜짝 행운도 얻어갈 수 있습니다. 과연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부푼 마음을 안고 호각 소리와 함께 모두가 토마토 풀장에 뛰어드는데요. 토마토를 발로 밟고 손으로 누르고 으깨며 풀장 속 보물을 찾습니다. 저도 이렇게 열심히 토마토를 터뜨렸는데요. 짠! 어, 아무것도 없네요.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신나는 음악을 즐기며 분위기에 빠져들다 보면 올여름 무더위가 모두 날아가는 것 같은 기분입니다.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와가지고 못 찾을 줄 알았는데 또 찾아가지고 조금 즐거웠습니다.
저 여기 와서 처음 참가해보는데 너무 재밌어요. 너무 힘들어요.
어, 굉장히 원하는 번호 몇 번? 재밌었어요. <laughs>
생각보다 상품을 많이 줘가지고 하나도 못 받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막걸리 받아서 <laughs> 좋아요.
토마토의 모든 것을 만날 수 있는 둔내고랭지 토마토 축제. 그만큼 토마토를 즐기는 방법도 각양각색인데요.
다양한 품종의 토마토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전시관이 마련됐고요. 토마토 무게 맞히기, 토마토 높이 쌓기 등 토마토를 이용한 다양한 이벤트에 이어 축제장을 찾은 관광객들이 직접 토마토를 구입할 수 있는 판매 부스도 곳곳에 마련됐는데요. 보다 편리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드라이브스루 판매장까지 선보였습니다. 어떠세요? 이 정도면 여름 대표 축제라고 할 만하죠?
이제 애기랑 놀러 와가지고 휴가 와서 보니까 이게 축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왔는데 애기가 너무 좋아하고 어, 토마토도 굉장히 맛있어 해가지고 <laughs> 다시 사주러 왔거든요. 여기에서 먹어 보니까 더 싱싱한 것 같고 애기도 <laughs> 되게 좋아해가지고 어, 더 좋은 맛으로 느껴지네요. 네.
어? 언제 이렇게 시간이 흘러갔죠? 물총놀이, 봉숭아 물들이기, 느린 우체통, 길거리 탁구 등등 다양한 이벤트에 각종 공연까지 풍성하다 보니 하루 종일 축제장에 있어도 지루함을 느낄 틈이 없었는데요. 근데요, 이렇게 재밌는 축제, 저희만 즐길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 축제엔 특별한 손님들을 초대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우리 농촌의 일손을 돕고 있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인데요. 오늘같이 좋은 날, 모두 함께 한마음이 되어 축제를 즐기자는 의미로 이렇게 뜻깊은 기회를 마련했다고 해요.
올해 축제는 저희 둔내 토마토 농가에 농가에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이 와 있거든요. 횡성군 관내에 천여 명의 외국인 근로자가 와 있는데 이 외국인 근로자도 농사만 짓지 말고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외국인 근로자 만남의 날을 함께 운영하고 있고요. 어, 일반 관광객들이 토마토를 좀 더 쉽게 살 수 있도록 토마토 드라이브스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둔내 토마토 축제는 다른 지역 토마토보다 더 맛있습니다. 당도도 높고 무엇보다 건강에 좋습니다. 토마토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은 건 누구나 알고 계시죠? 둔내 토마토 많이 이용해 주시고 어, 더욱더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뜨거운 여름날보다 더욱 뜨거운 추억으로 남은 제십삼 회 둔내고랭지 토마토 축제. 둔내 면민들은 물론 횡성군민의 성원, 그리고 많은 관광객들의 관심이 더해져 성공리에 막을 내렸는데요. 아쉽게도 축제는 꼬박 일 년을 기다려야 하지만 둔내고랭지 토마토 출하는 이제부터가 시작이라고 하니까요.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토마토 많이 많이 드시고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내년에 꼭 다시 만나요.